안녕하세요, 인달형님입니다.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텔에 왔습니다. 는 개소리고 유튜브 컨텐츠 하려고 왔습니다. 회사 근처에 숙소를 잡았으며 한 달에 40주라고 하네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잠자는 방입니다. 빨래하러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대기 없이 바로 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먹방을 하겠습니다. 솔직히 회사 밥보다 훨씬 괜찮습니다. 라면을 끓여보겠습니다. 대충 그냥 물을 넣습니다. 대충 그냥 라면을 넣습니다. 대충 그냥 스프를 넣습니다. 대충 그냥 계란을 넣습니다. 대충 그냥 잘 준비를 합니다. 벌써 아침이 밝았습니다. 진짜 일어나기 싫었습니다. 회사까지 걸어갑니다. 아침부터 땀나고 참 그렇습니다. 일하는 모습입니다. 현장에서 일하는 건 도저히 못 찍겠네요.
그래서 또 배가 안 나왔다고요.
야근하면서 치킨 하나 시켰습니다. 제 돈 주고요.
다 해주세요. 해보려고.
왜요?
나 먹는 거 나도 배부르니까.
라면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회사 밥은 보면 그냥 욕 나옵니다.
막 몰라고.
현장에서 뺑이치고 와서 쓰레기 같은 밥 먹으려면 얼마나 빡치는지 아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세상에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다면 그건 액수가 부족해서 그런 거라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날 저녁 늦게까지 이게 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대충 그냥 적당히 할 생각입니다. 저녁 늦게까지 일 시키고 돈 안 주고 토요일에 강제로 출근시키고 35,000원 주고 일 시켜 먹으면서 열정이 어찌고 의지가 어찌고 이딴 말이 나오니 좋은 회사에서 나오는 밥, 족밥이라고 부릅니다. 그나마 이건 잘 나온 편입니다. 노동의 신성함과 현장 가치에 대한 자부심, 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걸 내가 해낸다는 뿌듯함. 처음에 진짜 이런 마음 가지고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선 그냥 족밥입니다. 거의 다 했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마쳤습니다. 최첨단 IT 시대에 이런 식으로 출퇴근을 찍고 있습니다. 20살 PC방 알바할 때 이렇게 했었는데 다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행복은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존나게 먼 곳에 있습니다. 걸어서 20분 정도 걸리고 힘들어서 잠은 잘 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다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